원천세 지방세를 위택스에서 납부하는 방법입니다. 위택스에서 로그인을 하면, 로그인하면, 자, 로그인 화면 있죠? 느낌 이렇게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면 신고하기 있고 지방세 특별징수. 자, 이걸 누르면 단건 납부, 단건 납부가 있어요. 단건 납부를 누르면, 예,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예, 내가 이렇게 돼서 소득 지급의 선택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 년 귀속 연월일, 저는 십이월이 됐으니까 십이월 하고 다음을 누르면 법정동의 입력에서요. 선언리 다음을 누르면 여기서 기타 소득에다가 음, 저는 열한 명에 대한 인건비를 지급했으니까 열한 명이고, 과세표준은 홈택스에서, 홈택스에서 아까 입력한 금액을 여기다 일 번, 뭐야, 그, 그, 어, 팔 퍼센트가 팔만 원이다. 팔만 원이다. 이렇게 되면 팔만 원만 요 과세표준에다 입금하면 특별징수세액이 십 퍼센트가 팔 퍼센트가 영 점 팔 퍼센트가 자동으로 뜹니다. 팔천 원으로. 그래가지고 다음을 누르면 이 화면 특별 징수 명세서 작성은 선택사항입니다. 라고 해서 여기서 그냥 제출을 누르면, 제출을 누르면 돼요. 이제 저는 이것을 찍기 위해서 하니까 제출 안 누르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그냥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제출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끝내겠습니다. 저장하지 않고. 이상입니다.